선생님, 어제 뭐 보셨어요?
tvN 어쩌다 사장은 배우 차태현, 조인성 씨의 자영업 도전기입니다. 말 그대로 어쩌다 보니 두 사람이 고즈넉한 강원도 화천 소재의 동네 슈퍼 원천상회를 열흘간 맡아서 운영하게 됐는데요. 한마디로 원천리 주민이 함께하는 시트콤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상도 악역도 없는 드라마. 일부러 편집을 한 건 아닐 텐데 좋은 사람만 나오는 기분 좋은 드라마 한 편이에요. 차태현, 조인성 씨가 중심 인물이지만 사실 어쩌다 사장을 보는 재미는 주민들, 손님들이죠. 영업 개시일 전날 난데없이 손님을 맞이하게 됐잖아요. 도보로 인근 두 시간 이내에 마트도 편의점도 없는 동네라고 합니다. 당연히 배달 어플도 통하지 않고요. 그러니 오늘은 안 판다, 손님을 돌려보낼 수는 없는 노릇이었죠. 물건 가격도 모르고 카드기 사용법도 모르고 아는 게 너무 없어서 속이 터졌어요. 제가 준비 없는 거, 성의 없는 거, 질색이라는 거 여러분도 이제는 아실 텐데요. 일단 영업 전날이니까 이번은 이해는 해주리라, 다음날 어찌하나 보리라 별렀죠. 그런데 분위기가 묘하게 돌아갑니다. 일단 주민들께 고지가 되어 있어서 연예인들이 온다는 걸 알고 계시는 눈치더라고요. 물건을 같이 찾아주기도 하고 대신 계산도 해주고 체온 체크도 셀프, 포장도 셀프. 손님들의 연령대가 높은 편이었는데 차태현, 조인성 씨가 케이비에스 주말 드라마 주인공도 아니고 트로스타도 아니어서 그런지 신기해하는 기색들이 아니셨어요. 어떤 한 분이 계산하느라 쩔쩔매는 차태현 씨에게 여기 연예인이 와서 뭘 한다던데 하시는 거예요. 차태현 씨가 그게 저예요 라고 현실 웃음이 터졌습니다. 준비는 덜 되어 있었지만 미안해할 줄 알고 다음에는 안 그러겠다고 다짐하고 힘들어도 짜증 안 내고 너털 웃음 짓고 두 사장님의 긍정적인 면면에 내내 감탄을 하게 됩니다. 한 가지, 강원도 화천이 비수도권 지역이죠. 그렇긴 해도 또 점심은 열두 시부터 두 시 반, 저녁은 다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시간에 제한을 두긴 했으나 엄연히 먹는 장사이니만큼 방역수칙에 좀 더 신경을 썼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테이블 간 일 미터 거리두기, 좌석 테이블 한 칸 띄우기를 적용해서 차라리 원테이블 운영이면 어땠을까요? 손님들로 북적이는 장면을 예사로이 봐 넘기기 어려운 요즘이니까요. 일명 신입 피디 유호진 피디님이 연출을 맡았습니다. 저는 프로그램이 괜찮아도 제작진이 누군지 찾아보고 별로여도 찾아봅니다. 찾아보면 역시 하게 돼요. 마음에 들고 안 들고의 기준은 순전히 제 취향이죠. 저는 유호진 피디님의 작법을 좋아합니다. 왜 좋아하냐고 물으신다면 장금이의 대사, 그냥 홍시맛이 나서 홍시맛이라고 한 것이온데처럼 그냥 늘 좋았으니까 좋아하는데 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굳이 예를 하나 들자면 주인 어르신께서 열흘간 가게를 맡아줄 차조 두 사장에게 남긴 서신을 소홀히 여기지 않는 부분 같은 거죠. 편지에 잠에서 일어나면 감사합니다. 불을 켭니다. 가시는 분 오시는 분 불을 밝혀주듯이 라고 쓰여 있었어요. 이 사장님의 그 삶의 철학이 편지에서 엿보이죠. 그 사장님이 어린아이하고 가게 앞에서 노는 장면이 있었어요. 그래서 손주려니 했죠. 그랬더니 그 이웃집 아이, 맞벌이하는 이웃집 아이를 맡아주시는 거래. 맡아서 봐주신다고. 그리고 타향살이하는 외국인 근로자에게 간식을 챙겨주시기도 하고 가게 앞 커피 자판기 위에 늘 동전을 놔두시는데 그게 일종의 웰컴티 같은 거예요. 오가는 분 누구든 한 잔 뽑아 드시라는 거죠. 물건을 사시든 안 사시든. 남편 장례식 외에는 삼백육십오 일 문을 닫아본 일이 없다는 사장님이 열흘간 모처럼 휴가를 받아서 떠나셨으니 앞으로 우리가 배울 일은 없겠죠. 그러나 내내 그 사장님과 함께하는 것 같지 않겠어요? 어쩌다 사장 촬영을 위해서 오픈형 주방을 들이는 등 리모델링을 했는데요. 쓰잘데기 없이 연예인 집 고쳐주는 기획에 비하면 이건 뭐 백 배는 보람 있는 일입니다. 늘 열려있는 작은 위로의 공간이라는 자막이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요. 원천리의 사랑방이자 쉼터인데 뭔들 아깝겠어요. 대다수의 예능이라면 그냥 지나쳤을 유호진 피디님의 사장 어르신에 대한 존중과 배려. 제가 이분 프로그램을 좋아하는 이유입니다. 나영석표 예능하고 비슷하다. 윤스테이하고 겹친다. 결국 일박 이일의 연장 아니냐 이런 의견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사장님의 서신을 소개하는 부분을 보고 그 겹친다는 소리를 할 수 있나요? 뭐 영향이 있을 수는 있겠죠. 그러나 어쩌다 사장은 온전히 그 유호진 피디여서 가능한 프로그램입니다. 예능 프로그램의 시작은 대개 둘로 나뉩니다. 기획안에 맞춰 캐스팅이 이루어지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 그와 달리 사람이 먼저 캐스팅된 후 이제 뭘 할 것인지 그때부터 궁리가 이루어지는 경우가 있겠고요. 어쩌다 사장은 당연히 후자죠. 유호진 피디와 차태현 씨가 의기투합한 후 차태현 씨가 절친 조인성 씨를 끌어냈겠고 그 다음에 뭘 하면 좋을지 뭘 하고 싶은지 이 말 저 말 나누다가 시골 가게 운영으로 낙차를 본 케이스입니다. 이 컨셉이 조인성 씨 얘기가 발단이었어요. 그 조인성 씨가 한동안 시골 민박집에 자주 묵었다고 합니다. 동네 분들이 조인성 씨가 연예인인 걸 몰라서 그냥 꺽다리로 부르셨다고 해요.
민박집 주변 소박한 가게들 얘기가 나오고 테이블 두어진 가게들의 그 정겨움을 얘기하다가 동네 슈퍼 경영으로 안착한 거였어요. 저는 조인성 씨가 그 원천리에 도착할 때 그 마을버스를 타고 왔잖아요. 그 장면이 참 좋았습니다. 그냥 영화의 한 장면 같았어요. 흔히 그 연예인이 타는 밴에서 내리는 그 발이 클로즈업 되면서 출연자가 소개되잖아요. 그 조인성 씨가 등장하는 그 장면 이후로도 쭉 영화 같았습니다. 예능 프로그램 같지 않은 화면 구성, 아마 그 드라마 제작 경험이 있는 유호진 피디님이기 때문에 화면이 그런 것 같아요. 차태현 씨와 유호진 피디는 일박 이일 시즌 쓰리로 인연을 맺은 후 케이비에스 드라마 최고의 한방, 케이비에스 거기가 어딘데, 그리고 티비엔으로 이적한 다음 서울촌놈에 이어서 이번 어쩌다 사장까지 다섯 작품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뭐 마음이 잘 통한다는 얘기겠죠. 유호진 피디의 그 티비엔 첫 프로그램이 수요일은 음악 프로였어요. 전현무, 존박, 김준호, 김재환 네 사람이 진행자였습니다. 김재환 씨 외에는 아마 케이비에스 예능으로 유호진 피디와 인연이 있는 사이들일 거예요. 유호진 피디의 아쉬운 점이 모험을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특히 사람 쓰는 데 있어서. 그 잘 아는 사람이 안전하다고 여기는 모양입니다. 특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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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성 멤버를 기용하는 것을 주저하더라고요. 그도 그럴 것이 일박 이일부터 시작해 김승우의 승승장구, 우리 동네 예체능 등 유호진 피디님이 조연출을 거친 케이비에스 예능 프로그램들이 대부분 여성을 배제했었잖아요. 수영을 배우지 않은 사람더러 그 물의 그 깊이를 알 수 없는 그 물에 뛰어들라고 하면 무섭죠. 그런 이치인 것 같습니다. 서울 촌놈 때 다행히 박세리 씨를 비롯해서 여성들을 초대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결과가 괜찮았습니다. 진일보한 거죠. 어쩌다 사장에는 여성들이 무더기로 초대됐다고 합니다. 알바로 배우 박보영, 김재화, 조보아, 박경애, 거기에 프로골퍼 박인비 씨까지 왔다고 해요. 유호진 피디로서는 이 킥판 잡고 막 이렇게 물장구를 치면서 앞으로 나가게 된 거? 아니 아니 이렇게 음파 음파 일정 중 이게 자유형을 <laughs> 하게 된 겁니다. 축하드립니다. 거기에 배우 남주혁, 신승환, 윤경호, 박병은, 동현배, 윤시윤 씨까지. 아니 초대 손님이 이렇게 다 하나같이 호감일 수가 있나요? 이 차태현, 조인성 두 분이 움직이니까 이렇게 초호화 캐스팅이 이루어졌습니다. 보통 이게 등장인물이 많으면 아, 그중 하나쯤은 아, 내 과가 아닌데 나 저 사람 때문에 채널 돌리고 싶은데 할 수 있는데 이번에는 뭐 완벽한 라인업. 기대가 아니 될 수 없습니다. 무엇보다 차태현 씨의 그 너털웃음, 또 조인성 씨의 싱긋 웃는 미소. 보세요. 이 도끼를 빼도 그 심심한 것 같아도 재미있잖아요. 보고 보고 또 보고 싶은 시트콤 같은 예능 프로그램입니다.